오늘 하나님 말씀 마가복음 십사 장 육십 절에서 육십오 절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대제사장이 가운데 일어서서 예수에게 물어 이르되 너는 아무 대답도 없느냐? 이 사람들이 너를 치는 증거가 어떠하냐 하되
침묵하고 아무 대답도 아니하시거늘 대제사장이 다시 물어 이르되 네가 찬송받을 이의 아들 그리스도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니라. 인자가 권능자의 우편에 앉은 것과 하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보리라 하시니
대제사장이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우리가 어찌 더 증인을 요구하리요.
그 신성 모독하는 말을 너희가 들었도다. 너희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하니 그들이 다 예수를 사형에 해당한 자로 정죄하고 어떤 사람은 그에게 침을 뱉으며 그의 얼굴을 가리고 주먹으로 치며 이르되 선지자 노릇을 하라 하고 하인들은 손바닥으로 치더라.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말씀 앞에 섭니다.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실 때에 말씀의 의미를 깨달으며 기도의 자리로 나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이번 고난주간 새벽기도회 본문 말씀은 여러분 아시겠지만 우리 사순절 묵상 카드에 있는 순서 그대로 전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공회 앞에 서신 예수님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체포되신 예수님은 공회 앞에 서시게 되었습니다. 그곳에는 대제사장들과 온 공회원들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모여 있는데 결정적인 증거를 찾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이 이미 확보한 증언자들이 있었습니다. 거짓 증언자들이라고 성경에 나와 있는데요. 이 사람들이 서로 입을 제대로 맞추지 않은 상태로 증언을 해버렸기 때문에 유죄 확정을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결국 대제사장이 예수님에게 질문을 합니다. 육십 절을 보시면 너는 왜 아무 대답도 없느냐? 이 사람들이 너를 치는 증거가 어떠하냐 하되, 보통 이런 상황에서는 예수님께서 나는 죄가 없다 라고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마저도 침묵하십니다. 대제사장은 확증을 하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이런 질문을 합니다. 육십일 절 마지막에 보시면 네가 찬송받을 이의 아들 그리스도냐?
찬송받을 이의 아들 그리스도라는 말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냐 이런 뜻입니다. 내가 하나님이 보내주신 메시아가 맞느냐라는 질문을 한 것입니다. 대제사장이 이 질문을 한 이유는 예수님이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신가를 알고 싶어서 질문한 것이 아닙니다. 죄몫을 잡기 위해서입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스스로 메시아라고 떠드는 이가 있으면 붙잡아서 입증해내라고 요구를 했습니다. 확실한 증명을 하지 못하면서 메시아라고 떠들거나 하나님 자체라고 하거나 하나님과 동등한 자라는 의미로 사용되는 하나님의 아들이다라는 표현을 사용하면 하나님을 희롱하였다고 신성모독의 죄를 붙여서 사형에 처하게 했습니다. 지금 대제사장들이 이걸 하기 위해서 예수님에게 덫을 놓은 것입니다. 덫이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이 사람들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일 수 있다라는 생각을 단 일 퍼센트도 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것이지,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혹시 하나님의 아들일 수도 있지 않느냐라는 생각으로 이 질문을 하는 것이 아님을 밝혀두기 위해서입니다. 아직 일어나지 또 않은 일들에 대하여서도 미리 말씀하시고 사람의 속마음을 다 꿰뚫어 보시는 예수께서 이런 대제사장의 의도를 모르실 리 없습니다. 그동안 예수님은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많은 공격에도 굉장히 위대한 논증과 변증으로 다 감당을 하셨는데, 여기서도 논리적으로 이 사람들을 무력화시키려면 얼마든지 하실 수 있는데 그렇게 하시지 않습니다. 육십이 절을 보십시오. 육십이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니라. 인자가 권능자의 우편에 앉은 것과 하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보리라 하시니. 아멘. 예수님은 본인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씀하실 뿐만 아니라 앞으로 보게 될 일까지도 말씀해 버리십니다. 지금 그들의 눈앞에 서 있는 이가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나중에는 지금 그들의 눈앞에 있는 이 하나님의 아들이 정말 스스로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입증해 내면서 권능자의 우편에 앉아 있는 것과 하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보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선포이지요, 선포. 예수님의 입장에서 보면 이 선포는 앞으로 이루어질 당연한 사실이기 때문에 이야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선포의 의미는 굉장히 특별합니다. 인자가 권능자의 우편에 앉은 것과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보리라고 하신 것은 그들이 지금 예수님을 잡아서 죽인다 할지라도 부활하셔서 하나님과 동일한 영광과 권세를 누리시고 다시 오셔서 이 세상을 통치하실 것이다 라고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 말씀에는 이미 심판이 전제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예수님은 그냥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고만 이야기하시면 되는데 그걸 이야기하시는 선에서 끝내지 않고 앞으로 일어날 놀라운 일들을 미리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상황을 알려주면 거기에 맞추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대제사장은 알 길이 없습니다. 관심도 없습니다. 그들의 관심은 오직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신성모독으로 잡아넣을 수 있는가 하는 것뿐입니다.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실 때는 한 번쯤 더 질문을 해보는 게 좋지 않겠습니까? 어떻게 그런 것들을 말할 수 있느냐라고 질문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런 질문하지 않습니다. 육십삼 절 대제사장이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우리가 어찌 더 증인을 요구하리요? 육십사 절 신성모독하는 말을 너희가 들었도다. 하나님의 아들이 직접 내뱉은 메시아적 자기 선언이 이 사람들에게는 신성모독이 되고 있습니다. 지구가 둥글다는 것을 알게 된 사람이 철학자 플라톤과 아리스토텔레스입니다. 그 전에도 지구가 둥글다는 얘기를 한 적이 있는 사람들이 있지만 그거는 종교적인 의미였고 과학적으로 이것을 확인한 사람들이 무려 지금부터 이천삼백 년, 이천사백 년 전 사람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어거스틴이나 여러 신학자들이 교회의 초기에서부터 지구가 둥글다는 사실을 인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황청은 중세시대가 될 때까지도 이 지구가 둥글다라는 가설을 인정을 못했습니다. 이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사실을 의심해서가 아니라 사람들의 통념이 그렇지 않아서 거기에 맞추었던 것입니다. 생각보다 굉장히 늦게까지 지구가 둥글다는 사실을 사람들은 인정하지 못했습니다. 갈릴레오 갈릴레이가 태양을 중심으로 자기가 지구가 돌아간다라는 사실을 말했다가 종교 재판을 받기도 했습니다. 불과 오백 년 전의 일입니다. 이처럼 명백한 사실이라도 종교적인 신념에 의해서 부정당하고 정죄당할 수 있었던 것이죠. 그러니 율법주의로 똘똘 뭉쳐진 이천 년 전 유대주의자들이 가지고 있던 종교적인 관념은 이것보다 훨씬 더 꽉 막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관념의 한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판단하려고 하니까 자기들의 그 한계에서는 아무리 보아도 예수는 그리스도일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마음껏 예수님을 정죄합니다. 육십사 절을 보십시오.
그 신성모독하는 말을 너희가 들었도다. 너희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하니 그들이 다 예수를 사형에 해당한 자로 정죄하고 육십오 절 어떤 사람은 그에게 침을 뱉으며 그의 얼굴을 가리고 주먹으로 치며 이르되 선지자 노릇을 하라 하고 하인들은 손바닥으로 치더라. 그들은 예수님을 정죄했습니다. 신성모독이라고 굉장히 강하게 소리쳤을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 침을 뱉고 얼굴을 가린 다음에 주먹으로 때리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이 다 그렇게 하니까 나중에는 하인들까지 합세해서 예수님을 폭행했습니다. 이런 참람한 일이 공회원들 사이에서 벌어진 것입니다. 한 나라를 지도하고 종교적인 신념으로 인하여 지도자가 되었던 사람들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렇게 무참히 모욕주고 폭행하였습니다. 자신들의 무지함과 고집도 문제이지만 무엇보다 큰 문제는 그들이 신앙적이지 않다는 데 있습니다. 그들은 이미 예수님을 잡아 죽이기 위해서 이 일을 벌인 것이지 예수님을 통하여 어떤 신령함을 경험해 보려는 마음 자체가 없었습니다. 오직 그들이 가지고 있는 한계 안에서 모든 것을 판단하려 하니 하늘의 그리스도를 알 길이 없는 것입니다. 이 사람들이 매우 완악해 보이고 어리석어 보인다라고 생각하실 것입니다. 이 사람들이 그렇게 보이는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자기 한계 안에서 예수님을 판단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유대인 대제사장들이라서가 아닙니다. 자기 한계 안에서만 예수님을 판단하려 하기 때문에 딱 자기 한계만큼만 보이는 문제에 빠져 있는 것입니다. 자신의 한계 안에서 예수가 그리스도인 것을 판정하려 하는 사람은 예수가 그리스도인 것을 알 길이 없습니다. 신앙은 자기 한계 너머에 있는 주님을 보는 것이 되어야 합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찾아오신다고 해서 주님이 우리 한계 안에 계시는 이가 아닙니다. 우리 한계 너머에 계시며 우리를 찾아오시는 이이죠. 그렇기 때문에 주님은 우리에게 딱 한 가지만 요구하십니다. 믿음입니다. 왜 주님은 우리에게 믿음을 요구하실까요? 우리 내면의 실체를 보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우리가 겉으로 어떻게 반응을 보이느냐에 주님은 관심을 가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영적인 실체인 주님을 제대로 알아볼 방법은 믿음밖에 없기 때문에 믿음을 요구하시는 겁니다. 충성을 요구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실체를 우리의 한계 밖에서 받아들이는 방법이 믿음뿐입니다. 누가복음 칠 장에 백부장 이야기가 나옵니다. 백부장이 주님 앞에 나와서 주님께 자기 종을 고쳐달라고 말합니다. 그때 이렇게 말하지요. 우리 집에 오시지 않으셔도 됩니다. 말씀만 하시면 하인이 낫겠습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이스라엘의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했다라는 정말 극찬을 하십니다.
그 사람이 자기 한계를 가지고 예수님을 보았으면 절대 그렇게 할 수 없습니다. 그냥 자기가 통치하는, 자기 민족이 통치하는, 그리고 자신의 수사권 아래에 있는 그 지역 주민일 뿐이죠, 예수님. 그러나 백부장은 그렇게 하지 않았죠. 자신의 한계로만 주님을 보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웃에게 복음을 전해보면 어떻습니까? 우리가 믿는 주님을 그들은 믿지 못하지요. 왜 믿지 못합니까? 자기 한계 안에서 예수를 판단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과거에는 그런 적이 있었지요. 아이들 키워보면 어떻습니까? 아무리 얘기해 준들 아이들이 잘 믿고 받아들입니까? 못 받아들입니다. 왜? 한계 안에서만 하나님을 만나려 하기 때문에. 그래서 받아들일 수가 없습니다. 신앙생활을 이어가고 있는 지금도 우리는 여전히 우리의 한계를 날마다 설정합니다. 내 지경을 딱 그어놓고 하나님께서 그 안에서 나를 만나 주시기만을 바랍니다. 이런 우리의 모습이 대제사장들과 공회원들과 많이 다를까요? 별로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의 한계 안에서 만날 수 있는 주님은 우리가 바라던 주님밖에 없습니다. 주님이 우리 한계 밖에서 우리를 끌어내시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거부하시겠습니까? 나는 지금 상황이 이래서 신앙생활을 더 이상 할 수 없어요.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신앙의 한계는 이만큼입니다. 기도하고 싶지만 이 정도밖에는 지금 아직은 안 됩니다. 하나님, 제가 아직 하나님 일을 할 정도가 아닙니다. 저는 아직 준비가 덜 됐습니다. 하나님은 왜 제 삶 속에 역사하실 때 교회 안에서만 역사하십니까? 전부 자기 한계이지요. 그렇게 하면 신앙은 자라지 않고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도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이유는 보지 않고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이고 그 믿음을 통하여 하나님의 실체를 확인하기 위해서입니다. 우리 믿음은 사실 별것 아니지요. 그러나 그 믿음을 통하여 만나주시는 하나님은 놀라우신 분입니다. 이 하나님을 만나려면 한계 안에 가두어지지 않는 인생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한계는 명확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한계 너머에 항상 믿음으로 반응하셔야 합니다. 그래야만 그는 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라는 고백을 비로소 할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의 한계 밖에서 여러분을 향하여 손을 내밀어 주시는 주님을 만나시고 거기에서부터 믿음이 성장하는 것을 경험해 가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우리 한계는 너무 작습니다. 이 한계 안에서 주님을 판단하는 이상 우리 믿음은 절대 자라나지를 않습니다. 오늘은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하며 하루를 시작하면 좋겠습니다. 내 한계로 주님을 판단하지 않게 하옵소서. 항상 믿음으로 주님께 반응하게 하시고 주님과의 만남을 통하여 한계를 넘어서는 믿음이 되게 하셔서 정말 나의 구주임이 내 일상 속에서 확인되며 인격적으로 하나님과 교제하는 신앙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셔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고 있음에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을 보면서 참 어리석기 짝이 없는 이 사람들이 우리의 모습과 다르지 않음을 확인합니다. 언제나 하나님께서 우리의 손을 잡아주실 때에 우리 한계 안에서만 하나님과의 만남을 이어가려 하다 보니 신앙이 일상적이지도 못했고 꾸준하지도 못했습니다. 세월이 가는데도 성장하지 않는 우리 자신을 보며 교만함에 자꾸만 넘어지는 우리 자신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제는 우리 한계 안에서 주를 만나는 어리석음에 멈춰 있지 않기를 원합니다. 성령 하나님 역사하여 주셔서 하나님, 내가 내 지경을 넘어 하나님을 찾게 하시고 나를 찾아오시는 하나님을 향하여 나아갈 수 있는 신앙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모든 조건들만 가지고 신앙생활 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언제나 그런 나약함에 붙들려 있지 않게 하시옵소서. 주님의 제자로 살아가는 것이 주를 따라 우리의 삶의 한계를 벗어나는 일임을 인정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이 이끌어 주시는 대로 우리의 한계를 넘어 나아가며 정말 하나님 아버지 인격적으로 주님을 더욱 깊이 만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과의 대화가 더 잘 이루어지기를 원하고 우리의 삶 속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깨달아 알기를 원하며 하나님 더욱 지혜롭고 겸손하여 지기를 원하오니 영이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붙들어 주셔서 우리의 한계 너머에서 주를 만나며 진정 신앙의 기쁨을 누리며 주님에게 더 나아가는 헌신하고 기뻐하는 그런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인도하여 주셔서 우리 모두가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믿음으로 나아가며 하나님 꼭 이 경험이 우리에게 이루어지게 하셔서 정말 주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이 의미들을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님을 잘 안다고 자부했던 우리의 어리석음을 주님 앞에 내려놓으며 회개합니다. 제대로 알지 못하면서 아는 채 하였고 우리 마음대로 주를 판단하면서 우리 신앙의 지경을 선그어 놓고 살았습니다. 우리 신앙이 자라지 않는 것을 우리 자신을 탓하지 않고 늘 주변의 상황을 탓하였습니다. 우리의 상황 안에서만 주를 만나라 하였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영적인 성장을 원합니다. 우리의 모든 삶 속에서 오늘 말씀에 있는 이 어리석은 자들처럼 판단했던 모든 시간들을 기억하게 하시고 앞으로 한계를 넘어 주를 만날 수 있는 신앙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믿음이 더 성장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주를 인격적으로 만나기를 원하며 우리 삶 속에 풀지 못한 모든 문제들의 답이 우리들의 연약한 믿음에 있음을 깨닫기를 원하오니 성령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셔서 우리 한계를 넘어서서 주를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모두가 성장하는 신앙이 되기를 원합니다. 날마다 똑같은 자리에 붙들려 있으면서 서로를 정죄하는 그런 사람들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세월이 흐를수록 겸손하여지고 지혜로워져서 주님의 뜻을 잘 분별하며 이 시대를 향하여 선포하시는 주의 말씀을 들으며 우리의 사명들을 감당할 수 있기를 원하오니 성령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셔서 지혜롭고 겸손한 주의 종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며 우리의 삶이 얼마나 기쁘고 즐거운 것인지를 몸소 체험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실 때에 신앙의 참 기쁨을 누리기를 원하오니 성령께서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시고 인도하여 주심이 주를 믿는 지경을 넓히기 위하여 한계를 넘어 주를 보기를 원하는 우리 통영교회 모든 성도들 위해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